안녕하세요. 엄마THE중고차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옥상에서 촬영을 할 거거든요. 가을 날씨가 너무 좋은 요즘에 이렇게 가족들과 함께 차박하기에 좋은 차량 팰리세이드를 소개해 드릴 거거든요. 이십 년도 사월에 등록이 되었고요. 주행거리가 이만 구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에 이렇게 신차 출고 가격이 사천구백 정도 되고요. 한 천오백만 원 정도 감가된 차량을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거거든요. 잠시만요. 보시는 팰리세이드는 삼 점 팔 가솔린 팔 인승 사륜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거든요. 신차 출고 가격이 사천팔백칠십만 원이고요. 추가 옵션이 사백만 원 정도 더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색상은 Moonlight Blue라고 해가지고 고급스럽고 차분하게 색감의 조명에 따라서 색상이 이렇게 매력적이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전면부터 보시면요, 여기 그릴에 around view 카메라가 확인되고요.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여기 레이더 반까지 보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외판부터 보여드리면요, 네 짝 다 휠 상태나 타이어 tread는 컨디션이 아주 좋았거든요. 모두 블랙 휠로 되어져 있고요. 타이어 tread도 거의 신차급으로 남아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면 차를 타고 내릴 때 사이드 스텝을 이용하시면 좋게 지금 장착되어져 있거든요. 위로 와보시면 썬팅도 아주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뒤쪽으로 와보시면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게 되면 트렁크는 지금 가죽 시트로 확인되고요. 위에는 여기 버튼이 확인되고 있죠. 이렇게 해서 내부를 보시면 거의 손댈 거 없이 신차급으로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보여지거든요. 등급마다 다르지만 선택 옵션에 따라 이, 삼 열 원터치로 이렇게 폴딩이 되거든요. 이렇게 누르게 되면 삼 열이 이렇게 기립이 되고, 그리고 다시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여기 가죽 시트를 들게 되면 밑에도 수납 공간 보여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살짝 앉게 되면 상단부에 듀얼 선루프가 보여요. 아주 차박하기 좋게 view가 너무 아름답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는 전방 카메라와 전방, 후방 감지기까지 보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반대편 측면부터 보시면 여기 약간의 문콕이 좀 보이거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외판 컨디션도 아주 준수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앞에 휠 상태도 보시면 흠집 없고 아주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일 열부터 보여드리면요. 내부에는 아주 매력적인 버건디 색상의 가죽 시트이고요. 여기 나파 가죽까지 확인되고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여기는 전동 시트가 확인되고 이렇게 해서 또 도어 트림 쪽 보면 메모리 시트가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밑에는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여기 코레 사운드가 확인되고 있고요. 밑에는 여기 가죽 시트가 붙여져 있거든요. 참고사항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 열 내부의 계기판부터 보시면 주행거리가 이만 구천 킬로미터로 확인되고 있거든요. 이렇게 핸들 상태부터 보시면 핸들도 아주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과 크루즈 기능, 반자율 기능까지 들어가 있거든요. 잠깐 내려와 보시면 여기는 아주 알차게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후측방 기능과 차선 유지 기능, 전자 파킹, 전동 트렁크 버튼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센터 fascia부터 보시면 아주 심플하거든요. 센터 fascia에 아주 큰 특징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 공간 활용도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에 휴대폰을 두 개 나올 수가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열리면서 아주 깊이감이 있어서 공-, 여기는 무선으로 충전이 가능한 공간이고 여기는 이구 컵홀더가 보여집니다. 유에스비 단자도 여기 보여지고요. 위로 와보시면 전자식 버튼 기어로 되어 있고 오토 홀드 일곱 가지의 드라이브 모드가 여기 보여지거든요. 여기는 각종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밑에는 일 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삼 단으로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는 공조기가 확인되고 있고요. 여기는 오디오 컨트롤러, 그리고 여기 순정 내비게이션이 보여지고요. 위에 에이치유디까지 여기 숫자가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위에는 이씨엠 룸미러가 들어가져 있고 블루 핸즈 기능까지 있거든요. 이렇게 위로 와보시면 듀얼 썬루프가 보여지고요. 열게 되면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열을 보여드리면요. 이 열 도어 트림 쪽에 수동으로 선커튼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는 이 구 컵홀더가 도어 트림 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열 시트 상태부터 보시면 아주 깨끗하게 유지된 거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제가 이 열을 타볼게요. 이 열을 보시면 이 열 독립 공조 장치가 따로 있거든요. 삼 단으로 열선 시트가 확인 가능하고요. 오토로 누르게 되면 이렇게 에어컨을 또 조작이 가능합니다. 에어컨은 옆이 아니라 위에 이렇게 바람이 나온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일 열 조수석에도 walk-in 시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가을 날씨에 딱 맞는 패밀리카로 유명한 팰리세이드를 소개해드렸거든요. 신차 출고 가격에서 천오백만 원 다운되었고요. 추가 옵션이 사백만 원 더 들어간 이만 구천 킬로미터의 완전 무사고 차량. 차량 스펙이나 가격이 더 궁금하시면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 더 알찬 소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